도리쇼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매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아몬드 브리즈입니다. 총 열여덟 개의 아몬드 브리즈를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사천삼십구 개, 총점 삼십일 점입니다. 가족들 하나씩 마셔보니 읍스 저 혼자 아몬보다는 맑은 콩국물, 평소 좀 뻑뻑한 콩국물 좋아해서 먹기엔 괜찮았는데 달콩까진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두유의 편한 목 넘김과 고소달큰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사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칠십육 개, 총점 오십 점입니다. 일반 우유 끊고 아몬드 우유 마시는데 이 브랜드가 제일 맛있습니다. 삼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이만 천삼백팔십구 개, 총점 오십오 점입니다. 무가당 코코아 가루 그램 오어밀싹가루 스테비아 이 그램 단 거 안 좋아하면 빼도 오케이. 얼린 바나나 한 개 아몬드 브리즈 이백 밀리리터 다이어트 스무디 이렇게 갈아서 먹으면 진심진심 편의점에서 파는 속세맛 초코우유 스무디 못지않게 맛있습니다. 이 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사만 오천삼백칠십사 개, 총점 오십오 점입니다. 커피 삼 스푼 알룰로스 이 스푼을 뜨거운 물 조금에 녹인 후 아몬드 브리즈 한 팩과 얼음 몽땅. 알룰로스는 영 칼로리라 몽땅 먹어도 살찔 염려 없고 바로 배출된다고 합니다. 일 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십만 오십이 개, 총점 팔십팔 점입니다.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에도 좋고 오리지널, unsweet, sweet, 프로틴맛, 초코맛 등 종류도 다양해서 선택지가 많길래 한번 마셔봤다가 그 뒤로 쭉 우유나 두유 대신 아몬드 브리즈 오리지널로 마시고 있습니다. 열여덟 개의 상품 중 탑 파이브를 선정한 기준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오천이백오십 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이만 구천팔백이십 원입니다. 아몬드 브리즈의 평균 가격은 만 칠천팔백십구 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십만 오십이 개입니다. 아몬드 브리즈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